안녕하세요. 구두보라TV의 세연이.
태연이에요.
오늘은 승윤입니다.
오늘은 이게 뭐지? 편의점에서 사는 요아정이랑 카다이프 샌드위치랑
포켓몬빵이 아니 포켓몬빵 요즘 유행 안 하는데.
와, 지난번에 유행했던 포켓몬빵을
자,
아, 나 너무 기대돼.
제가 찾았어요.
근데 여기 너 집이잖아. 야, 곧 있으면 승윤이가 유튜브를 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
잠깐만, 부셔졌어요. 이렇게.
Oh no.
Oh my god.
나 한 입 먹어보겠다. 하나, 둘, 셋.
빨리 먹자.
저도 빨리 이걸 뜯어보겠습니다.
샌드위치 맞아? 샌드위치가 쿠키 같아요.
아, 근데 이 생크림이 그 요구르트 맛이에요.
잠깐만요.
오! 카라보.
맛있어?
그냥 먹어봐. 먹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응?
누나라는 먹어봐.
나 요거트 싫은데.
아, 그래, 먹어봐. 맛있어.
아, 야!
아까 먹어봐.
아, 싫어. 안 먹을래.
응.
흘리잖아, 다.
누나가 요아정 초콜릿을 좋아하는데 이 요거트는 안 먹어.
제 요거트를 진짜 싫어해요.
지금 포켓몬빵을 제가 가져왔습니다.
아, 뜯어봐.
짜잔. 네리.
아, 뜯어보라고.
네, 뜯어볼게요.
야, 태연아, 여기 이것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한데 다른 거 없어?
없네.
없다고?
엥? 무슨 요아정 이런 게 다 있어.
야, 그냥 이거는 요거트 아이스크림에다가 콘프라이트 뿌린 건데.
짜잔. 일단 쓰레기는 여기에 넣고, 자, 이거
응, 카다이프다, 카다이프.
빵 맞네. 야, 먹어.
빵 아, 일단 띠부띠부실은 뭐가 나왔을까?
야, 띠부띠부씨. 하나, 둘, 셋.
안 보입니다.
아, 제발 고스트 나왔으면.
제발 뮤.
뮤 나왔으면 우리 놀래서 기절할걸?
어? 슬리퍼!
아, 근데 너무 이상한 거야.
그래도 좋을걸.
슬리퍼 좋은 건데.
맞아, 근데 어떤 사람 버렸어. 그치?
왜?
몰라?
어! 좋다! 얘
야,
카다이프, 카다이프.
좋아!
빵 먹는다.
잠깐만, 잠깐만.
카다이프.
얘 진짜 좋아!
뭐?
봐봐! 봐봐, 레벨!
오, 근데 나 빵 먹는다. 아, 이거 내가 먹어. 내가 손 댔잖아.
이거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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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빵 먹어.
응.
누나 빵. 아빠, 나 좋은 애 나왔어. 얘 이 정도야.
세윤이가 그거 다 있을걸? 세윤이가 엄청 그거 책도 있던데?
누나 얘 있어?
아, 생크림 너무 맛있어.
나 먹어볼래.
아, 그래.
이거 안에가 생크림 빵이어서 여기.
달라. 아, 안 먹을래.
아, 맛있는데.
안녕.